아, 안 낚이네, 이제. 아, 여긴 근데 너무 아파트가 많아가지고. 야, 테서븐 랩 진짜 없더라.
됐어?
어,
렉이 없다고?
어, 진짜 거의 없어.
그럴 수가 있어? 테섭이 더 렉 걸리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최저가가 더 잘 돼 있잖아.
그래? 뭐 사막 렉 오진다는데?
잉?
문이 열려있어. 원래 열려있나? 그러네.
아, 나 진흙됐다.
왜?
뭐냐.
왜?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어떤 애가 나랑 UFC 하지?
이거, 어, 됐다.
아, 없어. 권총밖에 없어. 너 내 근처야? 그러네.
아, 근처임?
어. 문 열려있으면 나 있다고 생각하셈.
프라이팬.
가방 1렙 가방 있다.
이래 가방.
어, 2렙 가방 있다. 아니네, 2렙 조끼네.
와, 어떻게 <laughs> 가방이랑 조끼랑 헷갈리냐.
아니, 위아래가 좀 헷갈릴 수도 있지.
너 밖에 안 나와 있지?
어, 나 밖에 나왔어, 방금.
아, 아씨, 깜짝이야.
너 거기잖아?
어.
네 옆집을 내가 차례차례 털고 있다고.
아닌데, 너 말고도 사운드 들리는 것 같은데?
그래?
어.
그럼 일단 빨간 티셔츠 입어.
라시오마. 하우, 하우. 아, 여기 누가
부츠를 신으면 뭐가 좋아?
부츠를 신으면 걷는 소리가 달라져.
안 들리지 않잖아.
어, 안 들리진 않지.
응?
씨, 안 들리면 개사기지. 아,
아니, 왜 총이 없어?
오. 야, 저기 있다. 내가 야, 씨발, 쏘지마, 이 개새끼야. 야, 이 씨발놈아. 쏘지마, 이 개새끼야. <laughs> 형님, 형님, 제 핑 보이십니까?
어디?
他没血了。
어, 들어간다. 들어간다. 문으로 들어갔다.
나 권총밖에 없어서 아무것도 못하는데.
2층 올라갔다.
그래, 올라왔겠지.
2층 2명. Flashbang!
야, 이 개새끼, 야, 이 개새끼들아. 야, 이 개새끼들아. 나 찔리다, 이 개새끼들아. <laughs> 살려줘.
后边，后边，后边，后边，后边。
짱깨야, 짱깨.
허배야, 허배야, 허배야! 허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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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배야!
정리했어? 어, 나이스. 아, 나, 씨.
존나. 얘네는 왜 전체 챗으로 채팅을 하지? 아스카 개꿀.
아, 진짜.
The fuck?
아, 나 개 어이가 없네. 권총밖에 없었는데.
정신 나간 놈들. 아니, 밑에서 싸우고 있어?
아니, 어, 나 안 보여.
어딨냐? <laughs> 저기 있네.
어,
아, 씨발, 뭔 연사냐?
하, 단발하세요, 단발.
<laughs> 그니까, 가서 잡을래, 그냥. 암, 여포.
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김동신이 여포하겠답니다.
어디 있었지, 아까?
김동신이 먹잇감을 발견하고 있습니다.
ING. 나오라예. 아주 타닥타닥 잘 타고 있을 거야? 자식.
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? 오, 있어, 있어, 있어.
오, 씨발.
뭐야, 어디요?
<laughs> 뒤쪽이었나봐. 아, 퍼킹 헬.
<laughs>